자, 자, 지금부터 넌센스 퀴즈를 할 건데, 넌센스 퀴즈를 맞추면 어, 거기에서 우승을 하면 백만 로벅스를 준다. 어? 백만 로벅스? 나 참가해야겠다. 저 참가할래요. 나도 참여한다. 아니, 왜 저를 안 끄줘요? 나도 참여. 그럼 이제 넌센스 퀴즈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말해보세요. 일단 휘찬님부터. 이것도 쉽잖아요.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그럼 백 다음은 백일. 백 다음은 백일이죠. 이걸 어떻게 나왔지? 난 이백이라고 했어. 어쨌든 정답! 이 정도면 쉽죠 뭐. 그럼 이제 검정이 간, 검정님 간대요. 네, 말하세요. 다, 다 맞힐게요. 그럼 왕이 넘어지면 왕이 넘어지면 음, 음, 뭐지? 정답. 몰라. 아, 뭐야, 이건 너무 쉽잖아. 킹콩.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춰? 그러면 이제 파란 기자 간다. 그러면 음, 처음 만난 소가 하는 말은 어, 처음 만난 소가 음, 어, 말하는 말은? 정답! 반갑소. 정답! 반갑소. 이제 다들 문제가 하나씩 남았다. 그러면 휘찬님이 이길 것 같다. 그러면 백만 로벅스를 주겠다. 나온다. 그러면 경찰차가 영어로 뭐게? 이번엔 그냥 퀴즈다. 어, 너무 쉽잖아. 폴리스 카. 그러면 소방차가 영어로. 에휴, 이것도 너무 쉽잖아. 정답 파이어 카. 그러면 어, 구급차는 영어로 hospital car? 땡, 틀렸음. 빠, hospital car가 아니라 앰뷸런스잖아. 이걸 너무 쉬웠는데? 어, 어, 이거 못 맞추다니 엄청 웃기다. 하하하. 이제 검정님 갑니다. 그래, 이번엔 나 간다. 뱀이 불타면은 뭘까? 정답, 뱀파이어. 뭐야, 너랑 둘이 지금 동점이야. 그럼 일단은 그 기사는, 그 파란 기사님은 일단 빨리 여기 대회에서 나가. 어, 백만 로벅스를 못 얻은다니. 어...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다. 한 명이 못 맞추는 사람이 백만 로벅스는 없는 거다. 맞춘 사람은 백만 로벅스를 주는 거다. 그럼 휘찬님 나가십니다. 아이 추어의 반대말은? 정답. 이거는 검정이가 맞추라고 했는데? 두 번 반칙? 안 되겠다. 간다, 김민희 소환수. 아니, 갑자기 왜 나를 부른 거야? 네가 나 대신 좀 풀어줘. 알았어. 아이 추어의 반대말? 아이가 어린이니까. 정답 아름다워. 이거는 쉬운 게 아닌데. 너 다 유튜브 봤지? 유튜브 봐서 알았지? 너 반칙이다, 반칙. 너 유튜브 보고 알았지? 유튜브 당연하지. 유튜브 보고 알았지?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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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무슨 유튜버야? 무슨 채널이야? 나도 좀 알아볼게. 저는요, 차니 하영제에서 봤는데요. 되게 재밌어요. 어쨌든 휘찬, 휘찬님 팀 일단 맞았고. 그럼 이제 검정님 갑니다. 고양이는 무슨 생선을 좋아하나? 아, 잘 모르겠는데. 아, 뭐지? 아, 뭐냐고. 아, 아, 아. 뭐지? 정답! 뼈가 남은 생선! 땡, 틀렸다. 이거는 넌센스 퀴즈잖아. 정답은 고등어였다. 그러면 차님에게 로벅스를 주겠다. 설마 속았냐? 응, 뻥이야. 아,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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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 도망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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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쳐야 해. 빨리. 속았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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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집에 이미 들어가 본다. 야, 너네 그, 내가 복수하고 말 거야. 일단 너부터 따라간다. 감히 로벅스를 안 줘? 간다. 펀치를 맞아야 해. 어, 안 돼. 여기까지 오다니. 간다. 순간이동 발동. 오케이, 이백 마일로 순간이동했어. 너 사기꾼 그런다 이거지. 그럼 나는 순간이동 간다. 벌써부터 보인다. 안 되겠어. 순간이동 엄청 멀리 해야겠어. 여기는 괜찮겠지? 여기는 엄청 멀 거야. 어, 온 김에 머리 커지는 물약을 살까? 아니요. 어, 아니면 이건 못 사고. 이거는 뭐지? 하나의 템이지. 그것도 잘 모르겠고. 어, 어쨌든 안 따라오겠지? 오늘도 돈을 안 줬구만. 어, 모를 줄 알았지? 내가 지금 간다. 하하하하하. 어, 누가 왔는데? 어, 아까 차님 펀치. 으어. 그러지 마라, 이 사기꾼아. 음.